2000년 전 팍스 로마나, 바로 로마의 그 영원한 평화를 외친 로마의 왕이 있었습니다. 평화, 그 평화라는 게 그 온 땅을 정복을 해가지고 평화의 나라를 만들겠다는 것이 아니라 로마의 영원한 평화를 위해서 그 외친 말입니다. 이 사람이 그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루비콘강을 넘으면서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다. 아주 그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양반이 살아생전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는지 2000년 전에 이미 경찰청, 소방청을 만들어가지고 오늘날의 그 경찰과 소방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로마시를 완전히 재개발해가지고 그 아름다운 로마를 만드는 기초를 쌓아가지고 그 후손들이 지금 여러분 관광 수익만으로도 먹고 살게끔 지금의 관광대국 이탈리아를 만든 사람입니다. 이 로마 황제 그 당시 로마를 위해 얼마나 많은 치적과 업적이 있었는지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후에 14년 만에 이 사람이 죽어요. 자, 그런데 얼마나 많은 업적을 남겼는지 로마의 원로원, 사실 원로원은 황제한테 늘 언제나 이렇게 예예하는 데가 아닙니다. 황제가 말을 하면 대부분 반대 의견을 내세우는 그게 그 로마의 특징, 정치의 특징인데 신기할 정도로 이 원로원과 민회가 나서가지고 우리 이 사람을 우리 로마의 신으로 섬기자. 그래가지고 그 신으로 아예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신으로 숭배를 했습니다. 얼마나 업적이 많은지 이 황제가 살아생전 자기가 쌓아놓은 그 치적을 책으로 만들었는데 그 책이 여러분 거의 이만합니다. 이 황제가 누굽니까? 누가복음 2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그렇습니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 정확히 이 황제 이름을 말하면 임페라토르 카이사르 디비 필리우스 아우구스투스. 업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원래 그 로마 시가 여러분 화산재에 의해 가지고 묻혀있던 데인데 나중에 발굴을 해요. 근데 발굴하는 곳곳마다 곳곳마다 이 사람의 동상, 이 사람의 두상, 이 사람에 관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나올 정도로 이 사람은 정말 너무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업적을 남겼겠습니까? 이겁니다. 봐라, 나는 이런 사람이다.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나는 그 어느 누구도 하지 못할 일을 내가 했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뭡니까? 마지막 죽으면서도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요. 자기를 자랑하고 싶어요. 자기를 막 이야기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로마는 지배하는 나라의 땅이 얼마나 많은지 로마의 황제는 단 한 사람이었고 지배하는 속국마다 그 나라 출신 사람을 왕, 분봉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로마의 속국이기에 로마에서 인정하는 그 한 사람을 왕으로 세웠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마태복음 2장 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유대왕, 헤로데왕, 헤롯 왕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동방 박사로부터 어느 날 예수님이 태어나신다는 얘기를 듣고 자신이 지금 왕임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새가슴, 얼마나 쫄보였으면 여러분, 자신의 왕위가 위협받을까 봐 아예 미리 싹을 잘라버리자 하면서 아기 예수님을 죽이라는 명령으로 그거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 당시 이스라엘의 2살 아이의 남자아이를 다 죽이는 살인마, 악마 같은 사람입니다. 아마도 세계 역사에 이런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헤롯 왕을 헤롯 왕이라 하지 않고 뭐라고 말합니까? 헤롯 대왕이라고 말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을 때 업적을 얼마나 많이 남긴 줄 몰라요. 지금은 여러분, 나라가 발전하면 항을 발전해요. 무역항, 배가 왔다. 우리나라도 거의 무역으로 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인천항, 부산항이 여러분 세계적인 그런 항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기초로 만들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헤롯 대왕입니다. 가이사랴라는 조그만 항을 세계적인 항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스라엘을 무역으로 아주 굉장히 발전시킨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자랑, 이스라엘 국민의 긍지처럼 여기는 마사다 요새를 또 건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2000년 전에 로마 사람들도 부러워하는 최고의 아름다운 궁전 헤로듐을 세워가지고 지금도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에 관한 중요한 사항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로마 유태인 역사가 요세푸스, 원래 이 사람은 그 기독교에 반하는 사람을 기록을 잘 안 해요. 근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여러분, 헤롯 대왕이 살아생전에 정말 업적 중에 큰 업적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을 합니다. 한번 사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이건 하나의 사진 그 이야기지 너무 위대합니다.
자, 그렇다고 여러분 헤롯 왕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서 아닙니다. 없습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도 아닌 이방 사람, 유대인들이 무시하는 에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로마 사람들한테 얼마나 아첨을 잘하는지, 뇌물을 얼마나 잘하는지, 그냥 사람들한테 좋은 소리만 합니다. 그냥 뭐 여러분 유대인들한테 아주 좋은 소리만 해요. 그러나 여러분 자기한테 반하는 사람은 쥐도새도 모르게 암살할 정도로 아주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 정도로 이 에돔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 돼요. 자, 그런데 정말 여러분 위대한 일을 했는데 바로 믿음도 없는 헤롯 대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이토록 공을 들여 건설을 했습니다. 왜입니까? 여러분, 유대인들을 향해 너희 놈들 봐라, 나는 이런 사람이다. 너희들 내가 이방 사람이라고 나 얼마나 욕했어. 뒤에서 나 이방 사람이라고 이방 사람이 왕이 됐다고 얼마나 나 흉보고 수군거리고 나 얼마나 손가락질하고 얼마나 욕했어. 봐, 너희들이 함부로 나한테 덤비고 상대할 만한 사람이 아니야. 너희들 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면서 내가 얼마나 위대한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너희들 나한테 이제 바짝 엎드려. 여러분, 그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마귀 사탄한테 이런 유혹을 받습니다. 여러분, 나를 드러내고 싶어요. 내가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고 인정받고 싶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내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이만한 업적을 남겼고 이만한 결과를 냈으니까 너희들 나를 인정해줘. 나한테 박수 쳐줘. 나 이런 사람이야. 너희들이 함부로 나한테 상대할 사람이 내가 아니야. 여러분, 교만 아닙니까? 교만입니다. 내가 그렇게 뭐 대단한 사람입니까? 오늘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앞에 한 사람의 죄인입니다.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날마다 우리의 힘이 아닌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과 나의 행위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여러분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저 천국을 사모하며 하루하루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듯이 나도 역시 져야 할 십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고 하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를 드러내지 말고 오직 우리 예수님만 드러내면 됩니다. 나의 업적, 나의 지나간 스토리, 결과물, 여러분 그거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평생 말해야 할 분, 내가 평생 자랑하고 내가 평생 증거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교만하지 않기 위해 이런 영적인 옷을 입어야 돼요. 우리 골로새서 3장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여러분, 어떤 옷을 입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명품 옷을 입고 싶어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옷, 비싼 옷을 입고 싶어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어느 그 젊은이가 지하철에서 택을 하나도 안 뗐어요. 모자에 택도 안 떼고 잠바에 택도 안 떼고 바지에도 택도 안 떼고 이거를 막 그거를 여러분 유튜브로 찍었습니다. 그런데 그 택을 안 뗀 모자나 잠바나 그게 다 명품이에요. 무슨 뭐 파라다, 꽃지, 뭐 이제 그런 옷이잖아요. 그런 거를 막 자랑하려고 그거를 젊은 사람이 여러분 찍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너는 참 멍청하다. 그게 여러분 뭐 자랑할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그런 옷을 입었다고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떤 옷을 입어야 돼요? 세상의 명품이 아니라 예수님의 긍휼의 옷을 입어야 돼요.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자비의 옷을 입어야 돼요. 온유의 옷을 입어야 돼요. 오래 참음의 옷을 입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겸손의 옷을 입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봅시다. 누가복음 2장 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 아들을 낳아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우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나셨습니다. 마구간에 소가 있고 그 다음에 양이 있고 냄새나는 그 마구간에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살고 있는 그 화려한 왕궁에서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정말 그것도 아니면 유대인의 분봉왕 헤롯 대왕이 살고 있는 그 왕궁에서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참 양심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아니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왜 이렇게 고생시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 자녀로 태어나셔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자녀로 태어나자마자 세상 사람들이 와, 와, 와 그냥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고 그냥 여러분 모든 거 다 게임 끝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 말 구유, 양이 살고 있고 소가 살고 있는 구육관이었습니다. 여관이 아닙니다. 저건도 여관에 보내주셔야 되잖아요. 아니, 아기 산모가 태어나가지고 여러분 그거 닦고 뭐해 씻을 수 있는 숙박시설 보내줘야 되는데 그 숙박시설도 아니고 바로 동물들이 살고 있는 냄새나고 여러분 추한 그 구육관, 여러분 거기에서 우리 예수님은 태어나셨습니다. 또한 아기 예수님의 부모님이 누굽니까? 누가복음 1장 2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여러분 너무나 이름도 없는 평범한 요셉과 마리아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해서 우리가 이 사람을 아는 것이지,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이 사람들도 마리아와 요셉을 여러분 기록을 할 때 이 사람 누구지? 전혀 의외의 사람이었습니다. 너무나 평범하다 못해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대림절 셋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겸손, 우리 하나님의 낮아심의 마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에 겸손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에 낮아질 이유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입니다. 낮아짐이십니다. 나를 낮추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에 한 사람의 죄인입니다. 그리고 내가 강하고 대단한 것 같지만 십자가 앞에서 말씀의 거울을 통해 나를 살펴봤을 때 여러분 얼마나 부족한 사람입니까? 나의 수고, 나의 행위, 나의 노력, 여러분 내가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인생의 영원한 힘이 되는 십자가를 단단히 붙잡고 세상 바라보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물질 바라보지 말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저 천국을 사모하며 하루하루 주님의 십자가를 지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져야 할 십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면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업적, 나의 스토리, 나의 결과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평생 말하고 이야기할 분은 바로 나의 사랑, 나의 주인, 나의 반석, 나의 영원한 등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대림절 이 기간, 다시 말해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우리들 모두가 가져야 할 마음이 바로 첫 번째로 겸손입니다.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2장 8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 지역의 목자들이. 자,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챗GPT에다가 이렇게 이제 성경 구절을 놓고 한번 그림을 만들어 봐라 하고 했더니만 이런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이 모양은 틀린 모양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목자는, 양들은 항상 목자가 가운데 있고 양들이 목자를 중심으로 삥 둘러서 있습니다. 그 양들의 우두머리가 항상 목자와 거리를 여러분 두면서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양들에게 있어서 중심은 저 목자입니다. 그래서 목자가 여기에 있으면 나머지 양들은 여러분 이렇게 삥 둘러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챗GPT는 사실 잘못 만들었어요. 자, 목자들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처음 들은 사람 바로 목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목자들은 천사의 소식을 듣고 찾아와 가지고 아기 예수님을 가장 먼저 경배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그럼 여러분, 왜 목자들이 그 예수님의 성탄의 첫 증인이 되었을까? 성경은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하지 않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왜 이렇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양떼를 지키더니, 영어 성경을 보니까 여러분 keeping watch over, 그 뜻을 해석해 보니까 언제나 자기 자리를 지키며 자기 됨을 잃지 않았다. 여러분, 목자의 사명이 뭡니까? 양을 지키는 게 자기 됨의 모습입니다. 목자의 사명이 뭡니까? 이리나 늑대가 와서 양을 공격을 하면 목숨 걸고 싸워가지고 그 양들을 지켜, 양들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그 자리를 지켜야 할 사람이 바로 목자입니다. Keeping watch over. 더 깊이 해석을 해보면요, 희랍어로 필라케. 자, 그 뜻을 여러분 정확히 해석을 하면요, 군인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군인이 후방에 있는 군인이 아니라 자, GOP나 GP에 있는 군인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전쟁이 임박해 있습니다. 언제 싸움이 일어날지 몰라요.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몰라요. 그래서 그 목자가 그 자리를 지킬 때 이들은 그냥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목숨 걸고 생명 걸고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초대교부 터툴리안이 쓴 책에 보면 이들 목자들은 또한 자기들 양도 아니에요. 부자들의 양을 도지를 받아가지고 양을 치는 정말 가난하고 배고픈 힘없는 목동들입니다.
여러분, 양을 잘 지킨다고 누가 박수 안 쳐줍니다. 양을 잘 지킨다고 주인이 여러분 양 한 마리 더 주지 않습니다. 대충대충 해도 돼요. 그런데 이들은 아닙니다. 누가 보든 누가 안 보든, 누가 있든 안 있든, 누가 칭찬해 주든 안 칭찬해 주든, 누가 좋은 소리 하든 안 좋은 소리 하든, 누가 싫은 소리 하든 안 좋은 소리 하든, 내 마음에 맞든 안 맞든 여러분, 내가 지켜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것도 언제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때로는 눈보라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내가 지켜야 할 자리라면 그 자리를 지키며 무엇보다도 자기가 해야 할 직임을 잃어버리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초대교부 터툴리안의 해석입니다. 아기 예수님 탄생 당시에 왜 주변에 사람들이 많았겠습니까? 왜 사람들이 없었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들은 keeping watch over, 필라케, 바로 목자들의 이런 모습을 통해 천사들이 이 목자들을 찾지 않았을까라고 초대교부 터툴리안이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간절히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언제나 자기 자리를 지키며 자기됨을 잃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믿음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보내고 있습니다. TV 보기가 싫어요. 아니, 정치 이야기하고 싶지 말아요. 교회가 연말이다 보니까, 또 여러분 또 인생의 연말이다 보니까 물질적인 문제, 이런 문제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저도 연말이다 보니까 이런 일 저런 일 여러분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잘하고 싶은데 그게 내 맘대로 안 돼요. 나는 정말 잘하고 싶은데 그게 내 뜻대로 안 돼요. 내 마음은 아닌데 이해가 안 돼요. 나는 이게 아닌데 그게 안 돼요. 답답해요. 너무 답답해요. 어떨 때는 너무 힘들어요. 어떨 때는 너무 마음 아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런 순간 아닙니까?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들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지켜야 할 영적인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의 자녀로서 내가 지켜야 할 영적인 자리가 있는 거 아닙니까? 언제나 그 자리를 지키며 자기됨을 잃지 않는 것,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가 봐주는 것도 아니지만 내가 안 지키면 여러분 누가 지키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안 지키면 마귀 사탄 꼭 쳐들어옵니다. 내가 안 지키면 마귀 사탄 꼭 공격을 합니다. 세상 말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우왕좌왕하고 영락 없습니다. 마귀 사탄이 여러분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곧 공격을 해서 시험 주고 절망을 주고 회의를 줘가지고 결국에 주님과 멀어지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오히려 이럴수록 우리가 더 믿음을 불태우고 바로 이럴 때 믿음의 분명하고도 확실한 신앙으로 나갈 수 있는 시기가, 그래서 더 굳세게, 더 확실하게, 분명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 시기가 바로 지금임을 믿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지켜야 할 영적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지키는 것입니다. 은혜 자리를 지키세요. 신앙생활은 은혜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이럴수록 은혜 자리를 지키세요. 기도의 자리를 지키세요. 성도의 신앙을 날마다 뜨겁게 하는 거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양이 풀을 뜯어먹듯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강팍하고 차갑고 냉랭한 시기일수록 우리의 영적인 살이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우리는 먹어야 돼요. 무엇보다도 내가 지켜야 할 영적인 자리를 놓치지 마시고 내가 겸손한 예수님의 말구유관이 돼가지고 이 대림절 3주, 이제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그 한 주를 믿음으로 은혜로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껏.